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바깥들에 앉았더니 한 여종이 나와 이르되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모든 사람 앞에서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며 앞문까지 나아가니 다른 여종이 그를 보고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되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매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 베드로에게 이르되 너도 진실로 그 도당이라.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하거늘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곧 닭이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은 부끄러운 실패 또 철저한 깨어짐이라는 제목을 갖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잡히셔가지고 공회에 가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때에 이제 사형의 언도를 받게 되죠. 그때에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이 붙잡히고 그리고 공회에서 재판받으시고 하는 것을 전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한 여종이 베드로를 알아보고는 이런 말을 합니다. 너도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런 말을 하니까 베드로가 주님을 부인하지요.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부인을 합니다. 그때 두 번째로 한 여종이 또 다른 여종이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주님을 맹세하고 부인하지요. 베드로가 맹세하고 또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금 있다가 곁에 섰던 사람들이 나와가지고는 하는 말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진실로 그 도당이다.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그래요. 네 말소리가 너를 표명한다. 이 말은 뭐냐면은 갈릴리 출신인 이 베드로가 갈릴리 지방의 사투리를 쓴다 이 말이죠. 우리도요, 경상도 사람인지 전라도 사람인지 충청도 사람인지 그 사투리를 보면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세 번째 사람들이요, 딱 집어가지고 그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세 번째는요, 주님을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부인을 합니다. 74절에 보면은 그가 저주하며 맹세하여 이르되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닭이 울더라 그랬어요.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니까 그 후에 닭이 울게 되었는데, 그것 때문에 베드로가 주님이 네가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는 주님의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였더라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은요, 베드로는 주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첫 번째로 부인하고, 두 번째로 맹세하고 부인하고, 세 번째로 주님을 저주하고 맹세하여 부인을 했어요. 여러분들, 왜 이런 현상이 왔겠습니까? 아무리 자기가 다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상황 속에서 나약한 죄악된 인간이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리리라 그 말씀을 하실 때 베드로가 장담하여서 다른 제자들은 다 다른 사람들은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맹세를 했지요. 베드로의 그 말을 듣고 모든 제자들도 똑같이 그렇게 맹세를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잡혀가실 때 거기서 다 도망갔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는요, 우리의 연약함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요, 정말로 끝까지 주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주님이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를 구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죠. 주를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던 사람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베드로가 진작 여종의 또한 사람들의 말에 의해서 완전하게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는 베드로가요, 밖에 나가서 울었다 그랬습니다. 여러분들, 이 울음은 어떤 의미입니까? 정말로 자기는 마음속에 주님을 배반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없었지만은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을 부인하고 마는 그런 일을 행하게 될 때 너무나 자기 자신을 보면서 안타깝고 죄악되고 모자란 걸 보면서 막 통곡하고 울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베드로가요, 정말로 거듭나는 그런 순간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주님을 위해서 순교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베드로처럼요, 주님 앞에 죄악되고 실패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때 베드로가 통곡하는 것처럼 철저하게 깨어지고 회개하고 자복하고 돌아오고 거듭나게 된다면은 주님을 위해서 또한 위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는 베드로가 나중에는 주님을 저주 맹세하고 배반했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큰 부끄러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주님을 부인하고 닭이 울게 되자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 철저하게 울면서 통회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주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통회하며 거듭나서 주님을 위하여서 쓰임받는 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